오케이, hi guys. 자, 이렇게 seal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걸 일단 뜯을게요. Resell로 샀다는 거죠. 자, 이 녀석이 왔습니다. 간만에 가격이 괜찮아서 resell로 하나 샀어요. 이렇게 조던 점프맨 로고가 있고요. 별다를 거 없고, 별다를 거 없고, 별다를 거 없고, 옆에 보시면 에어조던 1 미드라고 적혀 있습니다. 아모리 네이비, 그 다음에 화이트 블랙 이렇게 있고, 11 사이즈, 290 사이즈, QR코드 빵빵 있고 Made in 베트남입니다. 밑에는 뭐 그저 그렇죠. 원래 있었던 그런 모델이고 가격이 괜찮아서 샀어요. 요즘 resell가가 완전 바닥이잖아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이렇게 오랜만에 중개업체 써봐요. 정말 요즘에 resell로 거의 안 샀거든요. 그래서 와, 실물이 <laughs> 아, 실물 괜찮은데? 실물 괜찮네요. 이게 조던 1 헤리티지보다 훨씬 나은데요. 그래서 실물이 너무 좋습니다. 일단 사실 이거 제가 사고 나서 아, 물렸네, 그냥 다시 도로 돌려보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실물 보니까 또 심쿵이네요. 다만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Dark Teal Low 버전이 있어요. 에어조던 1 Dark Teal Low보다는 이 녀석이 좀 더 매력이 없는데, 그 이유가 별다를 거 없이 이 swoosh 부분이 이 녀석은 똑같이 이 아모리 네이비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잠깐만 검색해봐도 Dark Teal Low 같은 경우에는 이 swoosh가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게 큰 차이점이고, 뭐 확실히 swoosh가 블랙일 경우에는 좀 더 낫죠. 근데 실제로 보면 역시 white toe라서 그런지 만족스럽네요. 네, 실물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사이즈 추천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1업을 추천드리는데 그냥 에어조던 1 같은 경우에는 반업 하시면 됩니다. 하고 어디서 샀는지는 이 회사에서 구매를 했죠. 진짜 오랜만에 여기 이 업체를 쓰네요. 크림이라는 업체를 진짜 오랜만에 씁니다. 안에 왜 이렇게 먼지가 많지?
박스 안에 먼지가 좀 있어서 잠깐 치웠고요. 보면은 위에서 봤을 경우에는 정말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오고, 옆면으로 봤을 때도 아주 환상적인 shape을 자랑합니다. 다만 약간 mid라서 그런지 역시 shape은 low 또는 high가 좀 더 이쁘긴 해요. 뭐 별 차이는 안 나는데 high가 좀 더 이쁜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. 하고 옆에는 이렇게 점프맨 로고가 있고 white toe죠. 이렇게 가죽은 그냥 민자 가죽. 너무 오랜만에 리뷰를 하네요. 이렇게 있습니다. 하고 밑에 별 이렇게 있고, 별다를 거 없어요. 그냥 되게 가격이 되게 좋아요. 좋고 약간 이 옆에 sole에 aging이 좀 들어가면 더 이뻐 보일 수 있겠네요. 그래서 aging 펜이 있으신 분들은 쓰시면 됩니다. 안은 스웨이드가 아니라 이렇게 코튼 재질이고요. 그림 로고가 있고 이렇게 나코탭이 또 존재합니다. shoe tree 같은 경우에는 얘는 꽉 shoe tree를 이렇게 주네요. 그래서 꽉 shoe tree고, 이 녀석이 불과 한 1년 전에만 나왔더라도 한 30만원 넘게 갔을 것 같네요. 지금은 이제 거의 한 5만원 정도 더 붙어가지고 팔리고 있는데, 그냥 조던은 좀 가지고 싶고 막 무난 빡지 무난한 조던을 갖고 싶다 하면은 이 녀석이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. 추가 여분의 끈은 딱 봐도 없습니다. 네, 여분의 끈은 안 주고 이대로 있는데 그냥 되게 무난하고 되게 이쁜 신발이다. 지금 되게 가격이 좋으니까 지금 사두시면은 하나 정도는 사두시면은 그렇게 큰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되게 뭐 언제 이런 네이비가 아니고 네이비랑 약간 초록 색깔이랑 섞인 색깔인데 또 유행이 올지 모르니까 가격이 좋을 때 하나 정도 챙기는 거는 나쁘지 않네요. 오케이, bye guys. 저는 이거 pick했습니다. 뭐 별다른 history가 없어서, 뭐 역사가 없어서 그냥 이것만 보고 제끼도록 할게요.